안녕하세요, 감놀자입니다. 오늘은 여기 파워뱅크 보이죠? 리튬이온으로 만든 칠 에스 일 피 백 암페어짜리입니다. 음, 이 앞에 영상에 사 에스 일 피 영상을 한번 소개, DIY 하는 거 소개해 드렸어요. 근데 솔직히 리튬이온은 개인적으로 십이 볼트 석이 엄청 애매한 제품이죠. 왜냐하면 십이 볼트 전자제품들이 보통 십 볼트에서 십오 볼트의 전압이 더오면 구동이 가능합니다. 근데 리튬이온 삼 에스 하면 구 볼트에서 십이 점 육 볼트고요. 어중간하죠, 전압이. 그 다음 사 에스 구성하면 십이 볼트부터 십육 점 팔 볼트에 그게 되게 애매해가지고 그거 좀 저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만약에 만든다면 이 앞에처럼 사 에스로 구성을 하는데, 제가 이때까지 리튬이온 제품을 사용해보면 가장 좋은 게 칠 에스 해가지고 이십사 볼트 쓰면 상당히 좋아요. 전압대가 이십사 볼트 전자 제품들은 대부분 이십이 볼트에서 삼십 볼트까지 구동이 가능하다고 나오거든요. 근데 리튬이온이 이십일 볼트에서 이십구 점 사 볼트까지잖아요. 그래서 딱 맞아요, 전압이. 그래서 리튬이온은 칠 에스가 상당히 좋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 이 앞에 사 에스 일 피 구성할 때도 제가 돈이 한 이십 몇만 원 밖에 안 들었어요. 근데 이 제품도 보면 배터리가 실제적으로 보면 일곱 개 들어가는데 스물두 팩짜리 사가지고 계산해 보면 개당 한 만 칠천 원 정도 쳐였거든요. 일곱 개 해봐야 한 십이만 원 정도 쳐. 이 케이스 부품 다 해가지고 이게 뚝딱뚝딱 다 해서 십이만 원에 구매했거든요. 그럼 이십사만 원. 그 다음 그건 그 BMS 제가 요 안에 사용했던 거 팩할 때 보셨지만, 요쪽 팩한 영상 있죠. 그거 보셨지만 그게 사용했던 비엠에스가 한 오만 원 돈 정도 되는 거죠. 그러면 약 삼십만 원. 이게 소모자재 친다 한 삼십오만 원에 한 대 이거 만들어진 거거든요. 원가가 인건비 빼고 그 소모자재 것도 다 치고 한 삼십오만 원. 이게 삼십오만 사십만 원 넉넉 잡고 만들어진 거예요. 십이 볼트 하면 이백 암페어잖아요. 사십만 원에 이거 만들 수 있나요? 두 개니까 팔십만 돼갔다고 보고 한 삼십 몇만 들어간 것 같아요, 개당. 이렇게 만든 거 배터리 가지고 있으신 분이나 안 그러면 구할 수 있는 분은 한번 저하고 똑같이 만들어 보면 좋지 않겠나. 그래가지고 제가 이 유니테크에서 만든 케이스 기준으로 해가지고 배선도하고 제가 만드는 영상을 이제 소개해 드릴 거예요. 칠 에스 일 피 배선도입니다. 이 부분은 팩 만들 때 이제 같이 연관된 부분이 해가지고 이 부분은 상세하게 이제 설명 안 드릴 겁니다. 요게 이제 밸런스 항공단자에 핀 번호가 있는데 번호대로 본인이 순서대로 이거 밸런스 선은 연결하면 되고요. 이게 배터리 팩 만들어진 데서 마이너스 인시고 마이너스 요게 고출력 단자에다 저는 연결했습니다. 그 다음 플러스도 같이 팔 에이더블유지로 플러스 단자에 연결했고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마이너스는 이제 여기 릴레이 사용했지만 상관없이 전체 공통선으로 물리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저는 먼저 엑스티 구십에 단자 연결했고, 여기 플러스 단자도 엑스티 구십에 육십하고 연결하고, 여기 선 하나를 릴레이 삼십 번에다가 연결했습니다. 그 다음 마이너스는 요 고출력 단자에서 전체적으로 다 인슈 묶었습니다. 여기 올라가지고 마이너스 선 올라가지고 충전 단자나 스위치나 안 그러면 항공 이 핀 단자에 마이너스, 그리고 시가잭, 여기 잔량기, 유에스비, 그리고 여기 신호선, 릴레이 신호선, 시가잭 다 이렇게 마이너스 통으로 다 묶어줬어요. 그 다음 플러스는 맨 처음에 메인선에서 스위치선, 스위치에 입력을 연결하고 출력을 릴레이 신호선에, 신호선이 팔십오 번에다가 연결했어요. 그 다음 플러스 시가잭, 어, 시가잭이고 나머지 플러스 선 나가는 선은 릴레이 팔십칠에다가 연결했어요. 그래가지고 팔십칠에서 연결해가지고 시가잭 나가고, 요게 유에스비, 요 부분 유에스비 연결하고 항공단자 이 핀 단자에다 연결하고 충전 단자에다 연결했어요. 그래서 요 파워뱅크는 충전 스위치, 메인 스위치 눌려야지만 충전되도록 제가 배선도를 작성했고요. 마지막에 볼트메타 인슈 연결해줬습니다. 이 배선도를 보고 따라 하시면 크게 문제가 안 될 거예요. 뒤에 영상은 최대한 자세히 찍는다 찍었지만 약간 작업하면서 촬영하다 보니까 미흡한 부분이 있을 겁니다.
최근에 되게 핫한 배터리 가지고 이렇게 사 에스 일 피로 만들어 봤고요. 칠 에스 일 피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이 배터리 가지고 분해해 가지고 만든 영상은 이게 끝이고요. 다음에는 통짜, 통짜로 칠 에스 삼 피 만든 영상을 한번 소개해 드릴 겁니다. 뭐 이렇게 만든다고 솔직히 개인적으로 뭐 어디 사용하고 그런 건 아니에요. 그냥 영상을 찍고 나서 최근에 원칙 핫하니까 한번 이런 식으로 영상을 제작하고 최대한으로 이제 지식이 좀 있으시면 최대한으로 저렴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그리고 안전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고 싶어서 촬영을 했습니다. 할 수만 있으면 돈 삼십만 원 정도 이십사 볼트짜리 백 암페어짜리를 만들 수가 있잖아요. 자, 이번 영상.